세월호 참사로 고통받고 있는 안산 출신 김영환 의원입니다. 안산시장 전략공천 사태 이후에 저는 여러 차례 당 지도부를 만났습니다. 그러나 원만한 해결이 되지 않아서 부득이 입장을 밝히게 되었습니다. 지역 출신 국회의원으로서 이 같은 사태를 막지 못한 데 대해 책임감을 막중하게 느끼고 사죄드립니다. 배포해드린 기자회견문은 다시 읽지 않겠습니다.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안산에서 벌어지고 있는 일은 세월호 유가족과 피해자들에 대한 예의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정말 해서는 안 되는 일을 정치권과 여야의 중앙당이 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전략공천이 유가족과 안산 시민들에게 부담을 주지 않기 위해 이루어졌다고 하지만은 오히려 안산을 발칵 뒤집어 놓고 안산 시민들에게 큰 고통을 지금 안겨주고 있습니다. 살아남은 우리가 정말 이래도 되나 하는 자책감을 갖지 않을 수 없습니다. 지금으로서는 새정치민주연합의 수백 수천 당원들이 탈당을 준비하고 있고 예비 후보자들의 무소속 출마가 예상되는 등 저희 당으로서도 선거 전망이 결코 밝지 않은 그런 사정에 있습니다. 이 지역 정치인으로 다선 의원으로 간절히 호소합니다. 안산의 이번 선거에서 중앙당이 개입하지 않았으면 합니다. 공천 경쟁이 사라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본선거에 간다면 여야의 정쟁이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여야는 시민들의 의사와 관련 없는 공천을 하지 말고 안산만이라도 여와 야가 함께 무공천을 하면 얼마나 좋을까 하는 그 결단을 촉구하기 위해서 이곳에 왔습니다. 이것만이 꽃도 펴보지 못한 단원고 학생들과 교사들 앞에 우리들이 할 수 있는 예의자 속죄라고 생각합니다. 이번 선거는 조용히 희생자들을 기억하고 추모하는 선거가 되어야 합니다. 앞으로 4년 동안 우리는 희생단 아이들 기념하고 유가족들의 상처를 보듬으며 폐허가 되다시피 한 안산시의 이 정신적 고통과 트라우마를 치유해서 다시 희망의 도시로 만드는 일에 전력할 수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선거 과정에서부터 안산 시민들 하나로 통합할 수 있도록 노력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이것만이 살아있는 자들로서 우리가 먼저 가신 영령 앞에 지금 해야 할 의무라고 생각합니다. 세월호 참사로 안산은 유가족과 온 시민이 참담한 고통을 겪고 있습니다. 아직도 실종자들의 시신이 찾아지지 않고 있는 수색과 구조가 끝나지 않은 상황에서 후보들이 공천으로 난립하고 중앙당으로 올라오고 이렇게 해서 온 시민들의 걱정을 끼쳐드리는 일을 우리 당이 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를 포함해서 정말 정치인들이 고개를 들 수 없는 그런 상황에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시민들에게 부담을 줄이겠다는 전략공천이 정반대의 결과를 낳고 있습니다. 사정 변경의 조건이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예상하지 못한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당원과 시민을 분열시키고 결국 선거를 어렵게 하는 결과를 초래하고 있는 것입니다. 안산은 세월호 참사로 전 국민과 언론의 이목이 집중된 지역입니다. 상중의 정치권 일로 소란을 피워서는 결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공천 문제와 선거 때문에 갈등과 분란을 벌이는 것은 가족을 바다에 묻고 고통 중에 있는 유족과 시민에 대한 예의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따라서 우리 당은 안산 지역의 특수한 사정을 고려해서 안산만이라도 단체장을 무공천해 주시기 바랍니다. 세월호의 아픔을 새기면서 정쟁 없이 조용한 선거가 치르기 위해서 가능하다면 새누리당도 단체장 공천을 하지 않아 주신다면 더욱 바람직하다고 생각합니다. 이상입니다.
의원님, 그럼 안산시장은 공정인가요?
저기 좀.
안산시장 전략공천 사태 이후에 저는 여러 차례 당 지도부를 만났습니다. 김한길 대표 또 안철수 대표를 만나서 안산의 상황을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러나 원만한 해결이 되지 않아서 부득이 입장을 밝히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지역 출신 국회의원으로서 이 같은 사태를 막지 못한 데 대해 책임감을 느끼며 사죄의 말씀을 올립니다. 됐죠?